이집트에 이제까지 없었던 재난이 시작됐어요. 천둥과 번개와 우박이 이집트 하늘을 뒤덮어버린 거예요. 겁에 질린 파라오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했어요. 이번에는 내가 진짜 잘못했어. 하나님이 옳으셔. 그러나 천둥과 우박이 그치자 파라오는 또다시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당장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사과한다면 어떤 관계도 회복될 수 없어요. 친구들에게 거짓말로 사과한다면 진짜 친해질 수 없어요. 부모님께 거짓말로 사과한다면 나중에 상황은 더 안 좋아져요. 나의 필요 때문에 거짓말로 화해하거나 친해진 사람과는 진실한 관계를 맺을 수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많은 친구들이 아니에요. 서로 우리의 진심을 말할 수 있는 친구예요. 하나님과 진실한 친구가 되고 싶다면 입술로만 회개하지 마세요. 말뿐 아니라 마음과 행동이 달라지는 회개를 해보도록 해요.